이번에는 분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분사 같은 경우에도 얘도 준동사 중에 이렇게 하나지. 준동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 그래서 동사의 성질이라는 게 다른 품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목적어나 보어를 취할 수가 없는데, 근데 동사는 뒤에 목적어랑 보어를 취하는 게 동사의 성질이라고 했지. 그래서 준동사 같은 경우에는 얘는 동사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다른 품사로 쓰이더라도 동사의 성질을 갖고 있어서 뒤에 목적어나 보어를 또 취할 수가 있는 거야. 다른 품사로 쓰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분사 같은 경우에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는 아니면 뭐뭐 하는 중으로 해석이 되는 그런 현재 분사가 있고, 그리고 뭐뭐 되는, 뭐뭐 해진이라고 해석이 되는 과거 분사가 있지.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는 ed 붙여서 만들고 그리고 이제 완료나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현재 분사는 진행이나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지. 해석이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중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분사 같은 경우에는 문장에서 형용사로 쓰이지. 그래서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거나 동사에다 ed를 붙여가지고 문장에서 형용사 역할을 하도록 이렇게 하는 게 분사야. 그리고 형용사 역할이기 때문에 명사 수식을 하거나 동사 보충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명사 수식하는 경우로 예를 들어보면은 There is a sleeping baby 하면은 자고 있는 아기가 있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고 있는 아기가 있다 라고 했으니까 baby 명사를 꾸며주니까 여기서는 명사 수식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the baby is sleeping 하면 the baby is까지 이렇게만 있으면은 말이 안 되죠. 그럼 뒤에 보충해주는 이렇게 보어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사를 보충해주는 이렇게 보어로 쓰일 수가 있다는 거야. 뭐 마찬가지로 the window is broken 하면은 창문은 깨지는 중이라고 볼 수 없고 깨져 있다라고 봐야 되죠. 그럼 얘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해졌다 아니면 뭐뭐 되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the window is까지만 있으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뒤에 보어가 보충해주는 보어가 필요한데 이 보충해주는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으니까 동사 보충으로 쓰인 거죠. 이런 식으로 분사는 현재 분사랑 과거 분사가 있고, 현재 분사는 진행이고 능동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뭐뭐하는 또는 뭐뭐하는 중으로 해석이 되고, 과거 분사 같은 경우에 ed를 붙여가지고 완료랑 수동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뭐뭐 되는으로 해석이 되고, 그리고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형용사로 문장에서 쓰이기 때문에 명사 수식을 하거나 동사 보충을 한다는 것까지 알면은 준동사 이제 세 가지를 다 배운 거죠.